안녕하세요. 미래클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세요. 이 아이는 브룬펠시아쟈스민, 그냥 자스민이라고 불렀었는데 이름이 브룬펠시아 자스민이네요. 보라색의 예쁜 꽃을 피우고 꽃도 너무 예쁘죠. 보라색에서 연보라에서 흰색으로 가면서 꽃이 지기 시작해요. 향이 나기 때문에 자스민이라고 하지만 원산지는 아메리카 관엽식물이래요. 햇빛이 부족하면 블루 바이올렛 색으로 바뀐다고 하네요. 너무 예쁘죠? 한 나무에서 세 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어요. 찐보라, 연보라, 하양으로 가는 과정. 그런데 또 특징이 진보라일 때 향기하고 하양일 때 향기하고 두 가지의 향이 난대요. 그래서 굉장히 특이하고 멋진 자스민입니다. 제가 이 자스민을 작년 봄에 한 화분을 사서 그때는 몽글몽글 꽃이 피려고 몽오리가 잔뜩 맺혀 있는 상태인데 예쁜 화분에 심어주고 싶어서 억지로 억지로 빼서 흰 사기 화분에 심었더니 애가 시름시름 앓더니 죽더라고요. 이 자스민이 가격도 싸지가 않은데 너무 아까워서 아주 혼났답니다. 동해는 또 다른 지역보다 꽃값이 비싼 것 같아요. 그런데 4월 중순쯤에 엄마 생신이어서 김포에 있는 엄마 생신에 가서 엄마도 굉장히 꽃을 좋아하거든요. 나무를 좋아하는데 작년에 베란다에 놔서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박나무, 또 집에서 기르는 펜지, 또 나무 하나를 사서 분갈이를 해주고 왔더니 엄마가 너무 좋아하시면서 나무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자꾸 나무 보면서 너 생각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꽃과 나무를 보면서 정말 행복할 수 있다는 건 좋은 일이죠.
그리고 김포 화훼단지에서 제가 또 이 자스민을 아주 굉장히 동해보다 싼 가격에 이 대품을 2만원에 제가 사왔답니다. 김포에서 동해까지 차에 싣고 왔답니다. 꽃 좋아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전국에 멀리 있는 데서도 그 꽃을 차에 싣고 올 수 있죠. 보라색일 때는 진한 향이 나고 흰색일 때는 은은한 향이 나면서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고 자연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4월에서 9월까지 세 차례 정도 개화를 하는데 실내에서 13도, 16도 적정 온도를 유지하면 연중 피고 지고를 반복한다고 합니다. 꽃이 진 후에 가지치기 하고 새 잎이 나면서 꽃대를 물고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꽃이 지면 가지치기를 하면 그 자리에서 다시 새 잎이 나고 꽃대를 물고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1년에 3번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꽃을 다 지면 가지치기를 하려고 영상을 한 번, 두 번, 세 번에 나눠서 찍었어요. 아까는 친정에서 가져왔을 때, 또 이제 꽃이 다 피고 이제 하얀색으로 다 변해서 지기 시작할 때, 지면서 꽃이 지기 시작하면서 하얗게 된 이 꽃도 너무 예쁘죠. 이때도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거실까지 안방까지도 이 향기가 은은하게 나와서 너무 좋았답니다. 본격적인 가지치기는 가을에 하는 것이 좋고 물은 겉흙이 마르면 듬뿍 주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꽃들이 꽃이 필 때는 평상시보다 물을 더 많이 먹죠. 그리고 비료는 봄, 가을에 2번 복합 비료를 주시면 좋고요. 꽃을 풍성하게 보려면 한 달에 2번 정도 액비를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제 꽃이 다 졌어요. 그래서 마지막 꽃을 따주고 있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 꽃을 따면서도 향기가 아직 남아 있어서 아주 좋은 향기를 맡으면서 꽃을 따고 있어요.
15도에서 25도에서 잘 자라고 겨울은 노지 월동은 되지 않고 5도씨 이상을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아파트 베란다가 월동이 되겠죠. 이제 세 번째 영상이에요. 꽃을 다 떼내고 이제는 가지치기를 할 거예요. 가지치기를 하고 나면 가을쯤에 또 한번 잎이 올라오고 꽃을 보여주겠죠. 그런 다음에는 그 꽃이 가을에 다 진 다음에 완전 가지치기를 해줄 거고, 지금 이제 꽃이 진 자리를 가지치기를 해주는 중이에요. 9월경에 또 꽃을 보려고 지금 가지치기를 하고 있답니다. 이 가지치기 한 것을 또 삽수를 만들어서 물에 한 2시간 정도 담가둔 후에 물올림을 한 후에 상토나 마사토에 심어주면 번식도 잘 된다고 해요. 상토나 마사토에 심어줬을 때 물을 말리지 않고 계속 물을 저면관수를 통해서 물을 주던지 위에서 물을 주게 되면 새순이 나오면 뿌리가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새순 나오면 배양토에 옮겨 심으면 됩니다. 꽃말은 당신은 나의 것, 사랑의 기쁨, 우아한 아름다움이에요. 인도에서는 연인에게 브룬펠시아 자스민을 꽃 선물로 받으면 머리에 꽂아서 장식을 하는데, 그 이유가 변함없는 사랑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준다고 해요. 이렇게 예쁘고 좋은 향기를 내지만 독성이 있는 허브 식물이에요. 그래서 약재로 사용한다든지 하게 되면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잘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새순이 나와서 꽃이 핀 자리를 조금만 잘라줘야 하는데 너무 많이 잘라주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9월이 되면 꽃을 피울 수 있을까요? 제가 자스민 가지치기는 처음 해봐요. 엄마도 길렀던 자스민, 저도 그 전에 한번 길렀었는데 또 한번 세 번째 자스민을 길러보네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잘 길러서 봄, 가을 계속 꽃을 볼 예정이에요. 보라색, 연보라색, 흰색으로 색깔이 변하면서 향수와 같은 좋은 향기를 내는 예쁜 자스민, 브룬펠시아쟈스민. 너무 예쁜 이 나무를 제가 김포에서 동해까지 이렇게 가지치기를 많이 했네요. 우와, 깔끔해졌어요. 또 꽃보기를 기대하면서 잘 여름을 잘 나고 가을에 꽃이 피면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이 가지치기 한 것은 또 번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나 예쁜 브룬펠시아쟈스민, 향기도 좋고 예쁜 꽃도 보여주는 너무 멋진 자스민. 감사합니다.